웃커플.
진짜 짜증나.
아니 왜 하루 종일 어제부터 왜 짜증을 내?
어제 우리 엄마 아빠 만난다고 우리 집에 와가지고 왜 그랬어?
아니 뭐 어쨌다고, 나 열심히 했어.
아니 초면에 우리 아빠가 너 불편할까 봐 편하게 있으라 그랬잖아.
편하게 있었잖아.
그렇다고 빤스바람으로 있냐? 우리 엄마도 있는데?
우리 엄마 아빠 같아서 그랬어.
뭐 그건 그렇다 치고 엄마 아빠랑 밥 먹는데 밥상머리에서 방구를 끼냐? 그것도 똥방구를? 난 무슨 누가 색소폰 부는 줄 알았어.
생리현상이잖아.
분위기 어쩔 건데.
아 분위기고 뭐고 난 그냥 위기야. 그거 안 했으면 더 큰일 났어. 대형 참사 났다고. 아 그런 게 지금 이게 화낼 일이야 지금?
아빠 화나셨어. 방구는 뭐 어쩔 수 없고 뭐 생리현상이라고 치자.
아, 그럼 뭐 됐잖아.
코딱지는 왜 팠는데? 그것도 왕건이 이만한 거.
아, 숨이 막혀서 그랬어. 숨이 막혀서. 왕건이가 여기 막고 있으니까 숨 쉬는데 자꾸 쌕쌕 소리 나잖아 여기서.
하, 진짜.
야 죽어. 위기야.
엄마 아빠 앞에서 빤스바람에 방구 끼고 코딱지 파고 뭐야.
편하게 편하게 있던 거잖아. 왜 그러니? 그게 뭐 이렇게 화낼 일이야?
아빠 화나셨다니까.
화가 좀 많으신가?
아니 뭐 그래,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다고 치자.
뭐가 뭐. 아니 도대체 왜 화를 내?
아빠가 너 또 편하게 해주겠다고 이것저것 물어봤잖아.
근데 재밌게 대답했잖아. 분위기 좋았잖아.
재밌냐 그게?
재밌어. 아빠 살짝 웃으셨다고.
우리 아빠 물어봤잖아.
뭘?
자네 고향이 이랬더니
고양이 좋아합니다. 제가 야밤에 발정난 고양이 보여드리겠습니다 하고서 아야 아야 아야. 재밌잖아. 아빠 살짝 웃으셨어. 이게 뭐 잘못된 거야?
아빠 화나셨어.
그럴 리가 없는데.
그리고 아빠가 또 물어봤잖아.
아, 또 뭐? 아, 나 대답 다 잘했어.
자네 비전이 이랬더니
우리 집 텔레비전 삼성 텔레비전입니다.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잘못됐어? 재밌잖아. 사람이 위트가 있어야지. 아니 아빠 살짝 이렇게 입꼬리 올라가셨다니까?
아빠 화나셨어.
화가 잔뜩 나.
아빠가 자네 어디 사나 이랬지.
트와이스 사나 좋아합니다. 티티 사나 티티.
아빠 사나 몰라.
재밌.
아빠 사나 모른다고.
모르면 너무해. 너무 재밌잖아. 아빠 웃었어. 야, 아빠랑 나랑 분위기 얼마나 좋았냐 그거.
아니, 아빠 화나셨어.
화가 자꾸 나시냐. 화병 나시겠네 그냥.
아, 나 엄마 아빠 만난다고 진짜 잔뜩 기대했는데. 뭐야. 아빠랑 그리고 같이 술 마시다가 술 다 떨어져가지고 술 더 사오라 그랬잖아.
그래, 내가 갔다 왔잖아. 그럼 됐잖아.
맥주 화이트 사오라 그랬는데 생리대 화이트를 사와?
나는 아빠가 이제 술 드시고 혹시 실수하실 수도 있고 하니까 그게 필요하신 줄 알았지.
뭔 소리야 그게.
원래 남자가 이제 나이 먹다 보면 남성 호르몬이 좀 떨어진다 그러길래 혹시 몰라서 내가 지금 준비는 해봤는데.
재밌냐? 아빠 카스 사오라 그랬더니 아빠한테 키스를 해?
원하시는 줄 알았어.
뭘 원해?
아니, 남자가 나이 먹다 보면 남성 호르몬 떨어지고 이러다 보니 혹시 원하는 줄.
아, 무슨 남성으로 자꾸.
그럼 아빠 살짝 눈 감으신 것 같았어요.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무슨 눈을 감아. 장난치냐 진짜.
난 봤어.
뭘 봐.
뭐 이렇게 짜증을 내. 야, 나도 열심히 했잖아. 부모님 내 선물도 드렸다. 선물도. 내가 엄마 아빠 만난다고 그 비싼 거 이만한 거 사과 비싼 걸로다가 한 박스 사서 엄마 아빠 갖다 드렸잖아.
우리 집 과일 가게 한다. 사과를 사오냐?
그래서 사과 드리고 또 사과 드렸잖아. 이 사과도 드리고. 아, 그래 내가 죄송하다 그러고서는 내가 쓰던 거지만 내가 너무 죄송해서 시계 드렸잖아.
이쑤시개? 쓰던 거 그리고 쓰던 거를 아빠한테 선물이라고? 미쳤냐 진짜? 재밌냐?
아빠 웃으셨어.
아니, 화나셨어.
쓰던 거 말고 새 시계 찾아올게 내가.
야, 야, 어디가 죽을래? 야!